어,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이 있으면, 있다면 힘이죠. 어, 이 힘이란 건 모든 것을 하게 하는 원동력이고 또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그래서 계속 성장해 갈 수 있는 근원이 됩니다. 또 힘이 있어야 다른 사람을 돕고 살 수 있고 힘이 있어야 우리는 성공하는 인생을 살지요. 사실 힘이 없으면 나 하나 간수하기도 힘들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휴식도 취하기도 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기도 함으로 힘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힘을 얻는 음식이나 힘을 얻는 방법이라면 사람들에게 대단한 인기가 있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구약의 선지자인 느헤미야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힘을 얻을 수 있는가 하는 방법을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합니다. 힘이 필요한 사람이 있느냐? 그러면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라. 느헤미야의 결론은 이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어 항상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먼저 기쁨과 힘의 관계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기쁨과 힘의 관계를 알아보려면 똑같은 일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을 기쁨으로 할 때는 그 일이 힘이 들지 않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즐겁지요. 그런데 억지로 어떤 일을 걱정스럽게 또 근심 가운데 하게 되면 지루하고 힘이 들고 나중에는 짜증이 나지요. 이런 걸 볼 때 기쁨과 힘은 정비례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기쁨이 크면 힘도 커진다는 거죠. 바로 기쁨이 힘을 내게 하는 작용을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기쁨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을 살펴보면 기쁨은 우리에게 보약이 되죠. 마음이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기쁨은 뼈로 마르게 한다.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면 그게 보약이 되어 우리에게 힘을 주지만 마음에 근심하고 걱정하는 건 뼈를 마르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옛날에 저희 외할머님이 살아계실 때, 제가 어렸을 때죠. 걱정스러운 일이 있으면 뼈가 마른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뭐 그게 뭔 말인지 몰랐어요. 그냥 아, 힘드신가 보다, 그렇게 이해했는데 이제 크고 나니까 아, 그때 외할머님이 하신 말씀이 이런 뜻이구나. 얼마나 힘들면, 고통스러웠으면 뼈가 마른다. 산 사람의 뼈가 말라 들어간다라고 표현했을까. 두 번째로 기쁨은요, 병을 이기게 합니다. 잠언 십팔 장 십사 절에 보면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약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는 말씀대로 기쁨은 질병도 이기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울증에 걸리면, 우울하게 되면 병을 얻게 되지요. 기쁜 삶을 사는 자들은 이 병을 물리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요, 기쁨은 행복의 척도가 됩니다. 잠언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한다. 잠언 십오 장 십오 절의 말씀이지요. 이 말씀은 마음의 기쁨이 행복의 조건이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인생을 사시다 보면 이 진리를 깨달으실 겁니다. 아, 많고 넉넉하고 부러울 게 없는데도 마음에 기쁨이 없는 시간들이 있지요. 부족하고 기쁠 일이 없고 채워지는 게 없어도 왠지 마음에 기쁨이 넘쳐 부족하거나 빈 공간을 통해 고통을 느끼지 않고 살아가는 시간들도 우리에게 분명히 있지요. 이렇게 보면 사람이 누구와 사느냐, 어디에서 어떤 환경에서 사느냐가 중요한 것보다도 기쁨을 가지고 사느냐, 기뻐하며 사느냐, 이것이 아마 가장 행복한 사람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와 같이 마음의 기쁨이 삶의 원동력이 되고 병을 이기게도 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하기에 예수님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두려워 말라, 믿음을 갖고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라. 기쁨에 대해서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지요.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항상 이 기쁨이 예수 안에서 세상의 환경과 물질과 여건에 의해서 채워지는 기쁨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근본적인 기쁨이 우리 삶에 가득 채워져 있다면 우리의 환경, 여건, 조건이 어떤 모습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요, 기쁨의 본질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쁨이란 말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요. 어떤 사람은 성취를 통한 기쁨을 누립니다. 참 그 기쁨은 대단하지요. 더 쉽게 얘기할까요? 피부에 와닿게 돈 모으는 기쁨, 수중에 통장에 지갑에 돈이 들어오는 기쁨, 기분 좋지요? 이 기쁨을 여러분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또 사업에 성공했을 때 기쁨, 하는 일이 잘 될 때 기분 좋으시지요? 자녀가 공부를 잘하고 원하는 대학, 원하는 직장에 취업할 때 기쁘지요. 그런 기쁨은 참 돈으로 주고 살 수 없지요. 또 이런 기쁨도 있어요. 쾌락이나 방종을 통해 얻는 기쁨도 있습니다. 쉽게 얘기할까요? 마약에 취한 사람들 해보셨어요? 아, 여기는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뭐 그걸 경험해 본 사람들에 의하면 그 순간은 그냥 뭐 하늘을 나는 기쁨이래지요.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기쁨은 어떤 기쁨이냐면요, 영적인 기쁨입니다. 이 영적인 기쁨은 영혼의 깊은 곳에서 나오는 기쁨이고 외적인 상황과 시간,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기쁨을 영적인 기쁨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영적인 기쁨은 하나님과 영적으로 대화함으로 솟아나는 기쁨입니다. 돈 주고 권력으로 젊음으로 얻는 게 영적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를 맺을 때 솟아오르는 기쁨. 이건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어, 근본이 마르지 않는 영원히 채워지는 기쁨을 말합니다. 돈은 있으면 기분 좋지만 없으면 기분이 찝찝하지요. 저는 뭐 초등학교 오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서울에서 객지 생활했기 때문에 부모님이 가끔씩 서울 오셔서 용돈 생활비 주고 가면 그걸로 다음에 오실 때까지 써야 돼요. 그럼 뭐 늘 풍족하지 않지요. 어린 나이에도 주머니에 돈이 없으면 배고, 배가 고프더라고요. 괜히 옆구리가 허전합니다. 어린 나이에 뭘 일찍 배웠지요.
참 사람이 솔직히 지갑에 돈이 두둑하면 안 먹어도 배부르지요. 라면을 먹어도 어, 기분 좋습니다. 그런데 지갑에 돈이 땡전 한 푼 없으면 맛있는 음식을 누가 사줘도 다음 끼니가 걱정되지요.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히 샘솟는 기쁨이 아니라 세상이 주는 잠시 잠깐의 기쁨에 우리가 잠시 취해 있을 뿐입니다. 그 다음에는 기쁨은요, 반드시 그걸 파생케 해주는 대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걸 돈이나 쾌락, 일의 성취에서 찾으려 하죠. 아까도 얘기했죠. 돈이 생기면, 쾌락이 나에게 다가오면, 뭘 성취하면 기쁨이 일어나는 거지요. 그러나 그런 기쁨은 잠시 자신이 의지했던 게 사라지면 다 끝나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영적인 기쁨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지는 기쁨을 말하지요. 자, 한번 피부에 와닿는 얘기를 해봅시다. 여러분의 나이를 빨리 계산하십시오. 왜 웃어요? 나이가 갑자기 생각 안 나세요? 자, 여러분 나이를 생각하시면 아, 이십 년만 젊었으면 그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면 사람이 아니지요. 이십 년만 젊었으면. 아, 그럼 저기 태어나지도 않았겠지만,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요, 사람은요, 젊으면 기쁠 것 같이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니에요. 지금이 최상입니다. 이게 기쁨의 삶을 사는 방법입니다. 젊으면 좋겠지요. 그러나 솔직히 우리가 젊었을 땐 고뇌와 갈등이 없었나요? 아니에요. 나름대로 고뇌와 갈등이 있었어요. 지나고 나니, 그걸 벗어나고 나니, 아, 그때가 좋았지, 한없이 좋았지, 뭐 이런 노래를 부르지. 아니에요. 여러분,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요, 지금이 최상이다. 따라합시다. 지금이. 아이, 다시 지금이 최상이다. 이렇게 사실을 축원합니다. 연세 팔십 대신 우리 권사님, 지금이 최상이에요. 오십 년 젊어봐야 그때 그 지질이 고생하고 남편 속 태우고 그거 다시 하실래요? 지금이 최상입니다. 이게 기쁨을 사는 성서적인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영적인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뿌리가 되지요. 자, 그 다음에 여호와를 기뻐하는 방법은 그럼 뭘까요? 본문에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니라. 어떻게 하는 것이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걸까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건 쉬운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린 야곱에게서 그 비결을 배워보자고요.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에 보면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참 놀라운 일이고 참 대단한 일입니다. 고달프고 힘든 머슴살이 칠 년을 며칠같이 보낼 수 있었다니 오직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이랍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한다는 건 여호와만을 사랑한다는 의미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야곱이 라헬을 사랑한 것 같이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할 때 힘이 솟는다는 겁니다. 자, 그럼 야곱이 어떻게 라헬을 사랑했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 야곱은 라헬과 한 집, 한 울타리 안에 사는 걸 기뻐했어요. 이와 같이 우리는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라는 걸 기뻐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야곱은 매일 라헬의 모습을 보는 게 기쁨이었어요. 우리도 언제, 언제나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에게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이 기쁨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어, 라헬을 위해 봉사하는 게 더없이 기쁨이었어요. 이건 주님을 위한 봉사, 헌신, 충성을 기쁘게 하는 걸 말하지요. 뿐만 아니라 라헬이 기뻐하는 걸 찾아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녀를 기쁘게 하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바로 주님이 기뻐하는 게 뭐냐? 주님이 요구하시는 게 뭘까? 그걸 찾아서 그 일을 행하면 기쁨이 우리에게 넘친다는 거지요. 마지막으로 칠 년 후에 영원히 자신과 함께 산다는 게 기쁨이었을 겁니다. 야곱은 칠 년이나 지난 후 라헬이 자신의 아내가 된다는 기쁨 때문에 그 혹독한 머슴살이를 며칠처럼 여겼더라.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을 떠나는 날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살 것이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야곱이 라헬을 어떻게 사랑했는가를 잘 생각해서 그 방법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신다면 이것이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최상의 방법이 되는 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왜 힘이 될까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느헤미야는요, 왜 이 말을 백성들에게 했을까요?
그것은요, 여호와 하나님이 힘의 근원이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어마어마한 힘으로 이 우주를 주관하고 계시죠. 그리고 그 힘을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십니다. 또 여호와 하나님이 그 백성을 자유케 하셨기 때문에 우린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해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잡혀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해방시켜 주심으로 고향 땅에, 약속한 땅에 머물게 되었으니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 다음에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힘이 되는 건 어려운 처지에도 위로하시고 용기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했을 때 모세는 팔십이란 노인이 되었습니다. 오직 능력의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시고 아말렉을 이기게 하시고 대적의 손에서 건져주셨기 때문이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함으로 힘을 얻는 것. 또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힘이 되는 것은 거룩한 삶, 선한 삶을 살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죠. 그러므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건 성결하고 거룩한 삶을 말합니다. 잠언 이십팔 장 일 절에 보면요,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느니라. 이런 말씀대로 우리가 죄를 떠나 의롭게 살면 그것이 우리의 힘이 되어 승리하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힘이 되는 건 소망과 인내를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입니다. 기쁨은 궁극적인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통찰력을 주지요. 우리가 예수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영적인 기쁨을 누리고 살면은 이 땅에서의 육신의 삶이 전부가 아니고 영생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짐을 바라볼 줄 아는 통찰력이 생기니 그 기쁨을 빼앗길 수가 없지요. 성도 여러분, 힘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인해 여러분이 늘 기뻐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그런 모습에서 우리는 항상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왜 힘이 없어 보이는지 걱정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때로 이 목사인 저도 당당하게, 자신 있게, 용기 있게, 활기가 넘치는 표정과 언어와 삶을 살아야 되는데 누구보다도 그런 삶을 살아야 할 제 자신이 어떤 비교의식 때문에 어떤 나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가 낮추는 그런 생각 때문에, 또 나의 모습이 내 생각과 꿈만큼 되지 않는 현재의 내 모습을 바라볼 때 오는 그런 어떤 나 자신에 대한 자괴감, 이런 것으로 인해 여러분들보다 더 많이 웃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감사하며 용기 있는 삶을 살아야 할 목회자가 위축되고 자꾸만 비교가 되고 스스로 기쁨의 삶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나약한 모습이 저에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참 부끄럽지요. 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주의 종이라는 목회자가 이렇게 영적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살지 못하고 세상적인 기쁨을 자꾸만 찾으려고 할까? 오늘 우리의 고민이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 사니 어떤 가치관을 다른 가치관 앞에 우리의 가치관이 부닥치고 다른 세상적 가치관 앞에 우리의 영적 가치관이 휴지처럼 취급당할 때 거기서 오는 고통과 아픔이 우리에게 있지요. 또 그런 아픔과 고통을 겪을 때 우리는 솔직히 우리 자신이 초라하게 보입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가 참 숨길 수 없는 우리 인간적인 고통이고 아픔이지요. 그러나 오늘 느헤미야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나의 기쁨과 힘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의 힘의 근원은 어디인가요? 지난주에 성경 퀴즈대회 했을 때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많았지요. 저는 부목사님이 부부들 나오라 그래서 그런 코너를 할 줄 꿈에도 몰랐어요. 성경 퀴즈 대회를 하는 줄 알았어요. 부목사님 아주 재치가, 어디서 배우셨는지 재치가 있더라고요. 저는 부목사님이 우리 나오신 부부들에게 퀴즈를 낼 때 앉아서 저도 스스로 정답을 매겼어요. 몇 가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물었잖아요. 저는 뭐라고 마음속으로 썼는 줄 알아요? 어떤 분은 뭐 돌침대, 뭐, 뭐, 뭐 다른 거 그러셨는데 저는 마음속으로 내 아내 그랬단 말이에요. 자식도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저한테 아내입니다. 내 남편이에요. 내, 죄송합니다. 자식 새끼들. 그건 뭐, 뭐 키워봐야.
아직 자식이 없으니 허허 웃지. 아직 자식을 안 키워보니 저러지. 저는 그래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의 힘의 근원이 자식? 아닙니다. 아내와 남편이지요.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린 이유는 우리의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아내와 남편이라는 건 우리 인간적으로 얘기하는 거고, 인간적으로. 그러나 우리가 신앙인으로 얘기하면 우리의 힘의 근원은 자식이 아닙니다. 돈이 아니에요. 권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죠. 하나님. 하나님 우리 힘의 근원이십니다. 여러분은 그래서 힘이 넘치는 그리스도인이세요? 아니면 힘이 없는 초라한 성도입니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돈 때문에 좋아하는 거, 성공하고 출세하는 것 때문에 좋아하는 거, 좋은 집과 사돈 맺는 것으로 좋아하는 것, 그건 너희의 힘이 아니다. 왜 하나님이 정말 힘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유목민인 유대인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은 줄 아세요? 성경에 보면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얼마 전에 이어령 교수가 티비에서 대학생들 모아놓고 이 좌담회 하는 프로그램이 최근에 있더라고요. 참 대단한 분이죠. 그분 나이 팔십이 넘었는데 그런 지성과 영성, 그분이 쓴 지성에서 영성으로는 책이 잘 써져 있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신앙인이죠. 나중에 예수 믿었지요. 성경에 보면은 너희가 뭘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뭐가 하나 빠졌지요? 너희가 무슨 집에서 살까가 빠졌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은 유목민입니다. 유목민은 어디를 가든지 텐트만 치면 집이에요. 그러니 집이라는 개념이 빠졌어요. 집은 필요 없어요. 그 사람들. 어디를 가든지 그냥 텐트만 치면 내 집이야. 그러니 성경에는 어디서 살까? 집에 대한 얘기가 없는 거예요. 뭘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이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뭘 얘기하지요? 우리가요, 눈에 보이는 것에 내 만족을 채워줘야 하는 것에 그걸로만 채우면 편안한 줄 안다는 거지요. 그러나 우리의 영원한 집, 하늘, 하늘나라의 집은 우리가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소유하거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들에게 허락하는 귀한 축복이 됐지요. 그래서 다윗은요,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스라엘의 두 번째 절대 권력 감사나이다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다윗은 왕이 된 다음에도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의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왕권 대통령의 직 아닙니다.
바울은 뭐라고 고백한 줄 압니까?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배웠기 때문에, 젊었기 때문에, 유대인 중에 유대인으로서 배운 학식이 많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셔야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나이다. 이렇게 힘의 근원을 하나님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뭐라고 얘기한 줄 압니까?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침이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가 인생 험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지만 하나님으로 인해 여호와를 앙망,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새로운 힘을, 기쁨을, 감사가 넘치는 삶을 주신다. 다윗의 고백, 바울의 고백, 이사야의 고백은 일맥상통하고 있지요. 오직 하나님이 나의 힘의 근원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힘과 기쁨의 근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믿으시면서 없어질 육신적인 세상의 힘의 근원을 찾아 방황하는 게 아니라 영원히 샘솟는 힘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 앞에서, 그 안에서, 그 하나님 속에서 영생의 기쁨과 힘의 근원을 넉넉히 누리시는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쁨과 힘의 근원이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그 속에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